네, SPEEDETAIL을 매주 월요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실 때 그 파일 네이밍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SPEEDETAIL이라고 적으신 다음에 underbar를 하시고요. 지금 제가 샘플로 보여드리는 양식의 경우에 월요일 날짜가 2019년 1월 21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90121이라고 월요일 날짜를 적으신 다음에, 그리고 최상단에 보시면은 실제로 월요일 날짜부터 그 주 일요일 날짜까지가 1월 21일부터 1월 27일 이렇게 적혀 있는 게 보이시죠? 예, 참고로 보시고요. 월요일 날짜를 적고 underbar를 한 다음에 그 주간의 과업 타이틀을 여러분이 임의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피드백 1, 2라고 되어 있는 그 행에 그 중간에 그 과업을 적는 칸에 보시면 빈칸이 바로 그 주의 일종의 제목, 타이틀을 적는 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빨간색 네모 박스 되어 있는 SPEEDETAIL 동영상 강의 제작이라고 써 있는 그 부분이 그 주간의 일종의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타이틀을 동일하게 파일 제목에 넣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언젠가 이제 과거에 내가 언제 무엇을 했는지 혹은 무엇을 언제 했는지를 이제 다시 보고 싶으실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럼 바로 아, 이 과업에 대해서 좀 히스토리를 알고 싶다라고 했을 때 즉시 파일 검색이 될 수 있게 주간 과업 타이틀을 file name에다가 동일하게 적어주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그 SPEEDETAIL을 매주 저장할 때 네이밍을 하는 방법이고요. 그런데 저는 이 SPEEDETAIL 양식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비록 이 도구가 특허청의 양식이 등록되어 있는 도구이지만 특허청에 등록을 했다라는 것은 이건 나만 쓸 거니까 남들은 절대 못 쓰게 하겠다라는 뭐 이런 목적이 사실 아니고요. 여러분이 이 SPEEDETAIL 도구를 사용하다 보면은 과업 중에 혹은 학업 중에 이거를 펼쳐 놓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주변에서 누군가는 궁금해서 질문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거 뭐니? 이거 내가 시간 관리하는 도구야. 라고 이 SPEEDETAIL을 소개하실 일이 있으실 텐데, 예를 들어 제가 이 도구의 이름을 SPEEDETAIL이라고 지어놓지도 않고 그리고 이 양식을 특허청에 등록도 안 해놨다면 여러분은 굉장히 이 도구를 설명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아, 이거는 누구누구 씨가 개발해준 그런 뭐 양식인데 뭐 시간 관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뭐 도구야. 굉장히 설명하기가 복잡하죠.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는 SpeeDetail인데 특허청에 등록된 시간관리 양식이야 라고 하시면 어때요? 뭔가 공인된 도구를 쓰는 그런 자부심이 있겠죠? 사실 제가 이 도구를 특허청에다 등록을 한 것은 그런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SpeeDetail이라고 명확하게 상표 등록이 되고 그리고 특허청의 디자인이 정식으로 등록된 도구를 쓴다는 자부심으로 이 도구를 일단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저는 이 도구를 여러분께 드릴 때 PDF 파일 혹은 인쇄물의 형태로 양식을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철저하게 수정이 가능한 엑셀 파일로 이 양식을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그 이유는 여러분이 직접 양식을 수정해서 바꿔서 쓰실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개인의 어떤 인생관리 도구는요, 철저하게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과 맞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변형되어서 사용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쪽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께 PDF 파일이나 혹은 이미 인쇄해버린 공양식을 배포한다면 그것은 그 취지와 맞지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과감하게 엑셀을 드리고 여러분의 어떤 상황과 성향에 맞춰서 바꿔 쓰시라고 양식을 일부 고쳐서 철저하게 자기화시키시고 my SpeeDetail로 만들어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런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도 역시 이것을 자신의 것으로 계속 고쳐나가는 그런 작업의 히스토리가 남으면 얼마나 의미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만약에 어떤 주간에 이 양식을 수정하게 됐어요. 그러면 그거를 남겨야겠죠. SpeeDetail underbar 별표를 하시고 예를 들어 이번엔 내가 습관화 영역을 좀 더 확장을 했어 라는 걸 남기는 거예요. 양식 변경 사항을 히스토리를 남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90121 월요일 날짜 underbar 뭐 그 주의 주간 과업 타이틀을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쭉 누적된 SpeeDetail 파일을 보다가 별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더 유심히 보시게 되겠죠. 아, 내가 이때 습관화 영역을 좀 더 확장하는 어떤 수정을 했구나. 그러면서 이 양식이 조금씩 조금씩 나만의 SpeeDetail, my SpeeDetail 양식이 되어가는 겁니다. 네, 그런 의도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께 SpeeDetail 용지를 접는 법을 가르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렇게 카메라를 <laughs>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일단 출력은 앞에는 주간판이 그리고 뒤에는 월간판이 이렇게 나오게 뽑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그냥 샘플로 출력한 거니까 여기 보이는 뭐 내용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날짜도 조금 잘 안 맞게 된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앞에는 주간판, 뒤에는 월간판을 이렇게 양면으로 출력한다라는 정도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는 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반으로 접는데 이 SPEEDETAIL 로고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SPEEDETAIL 로고가 보이는 방향으로 반으로 접습니다. 자, 반으로 접겠습니다. 접을 때는 한 번씩 이렇게 손톱으로 좀 눌러주시면 좋아요. 손톱으로. 나중에 이걸 여러 차례 접게 되면 좀 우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네, 자 보시면 여기 SPEEDETAIL 보이시죠? 자, 한 번 더 반을 올려 접습니다. 역시 SPEEDETAIL 로고가 아직은 보이는 방향으로 접으셔야 됩니다. 자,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SPEEDETAIL 로고가 보이는 방향으로 반을 다시 올려 접습니다. 자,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SPEEDETAIL 로고가 안 보이는 방향으로 안으로 이렇게 모아서 접습니다. 제가 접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때 중요한 것은 여기가 이제 두꺼워지기 때문에 중간을 좀 꼭 눌러주면서 손톱으로 꽉 눌러주면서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 접어보겠습니다. 손톱으로 꼭꼭 눌러서 SPEEDETAIL 로고가 안 보이는 방향으로 안으로 이렇게 모아 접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쪽 날개, 이쪽 날개를 각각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으시는 거예요. 제가 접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깥쪽으로 접으시고요. 또 한번 바깥쪽으로 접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귀여운 모양의 A4 용지 기준으로 16분의 1 사이즈로 SPEEDETAIL 양식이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로 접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접으면은 이거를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종이가 계속 상하고, 혹은 뭐 인쇄한 것이 번지기도 하고요. 안 좋은 토너를 쓸 경우에는 이게 번짐 현상도 가끔 있더라고요. 자, 이 종이를 어떻게 보관을 할 수 있는지 샘플을 좀 보여드리면, 저는 특별히 이제 비즈니스는 총칼 없는 전쟁이라고 하는데, 전쟁터에서 총을 빨리 뽑는 자가 승리하는 것처럼 비즈니스에서는 사실 자신의 어떤 관리 도구를 빨리 뽑아들 수 있는 사람이 그 비즈니스 전쟁에서 승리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도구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카드 목걸이 같은 거에다가 스피디테일을 이렇게 넣어서 쓰시면 언제나 목에 걸고 다니다가, 혹은 저는 이제 줄을 빼고 늘 왼쪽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데요. 이걸 꺼내자마자 즉시 뽑아서 적을 수 있는, 이렇게요. 사색 볼펜으로 그런 도구로 쓰실 수도 있고요. 혹은 만약에 이렇게, 이건 제가 실제로 썼던 가죽 핸드폰 케이스인데 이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덮개가 있는 형태의 핸드폰 케이스를 쓰시는 분은요, 여기에 이렇게 SPEEDETAIL 양식을 좀 잘 접힌 걸 쓰겠습니다. SPEEDETAIL 양식을 이렇게 잠시만요. 제가 지금은 이걸 안 쓰고 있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넣어가지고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전화를 받다가, 전화를 받으시다가 뒷면에서 그냥 스피디테일을 바로 빼가지고 회사 동료 혹은 상사분의 지시사항을 즉시 적을 수가 있겠죠. 기동성이 탁월합니다. 핸드폰 케이스를 사용할 때요. 자, 또는 조금 제가 그렇게 추천하는 경우는 아니지만 정 이런 도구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지갑을 그나마 빨리 꺼내들 수 있는 곳에 넣으시기 때문에 지갑에 어떤 포켓에다가 이 스피디테일을 이렇게 넣고 다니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 지갑을, 카드 목걸이를 줄을 제거하고서 거기에 스피디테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늘 왼쪽 바지 주머니, 바지 왼쪽 주머니에 넣고, 사색 볼펜은 언제나 오른쪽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마치 권총을 뽑아들듯이 즉시 꺼내 들어서 즉시 적습니다. 그런데 제가 SPEEDETAIL 용지를 이렇게 16분의 1, A4의 16분의 1 사이즈로 그리고 또 어떤 특별한 방식에 따라서 접는 이유가 또 있어요.
뭐냐면 이것도 다 Y가 있는데 이렇게 노트북 앞에다가 SpeediTail을 펼쳐놓고 일을 하다가 동료 혹은 직장 상사께서 부르십니다. 그러면 어때요? 빨리 달려가야겠죠? 스피드가 있어야겠죠? 스피드 디테일이니까. 자, 접는 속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접는가? 자, 그냥 가운데 손가락을 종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들어 올리는 순간 반이 이미 접힙니다. 그럼 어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손으로 모아줍니다. 네, 신기하죠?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방식으로 종이를 접을 경우에 종이를 만약에 뭐 예를 들어 일하던 중이라면 한 손에는 뭐 스마트폰이 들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순간적으로 잡아 올려서 반절이 이미 접혀버리죠. 다시 꺾어서 접은 다음에 어때요? 다시 반이 접히죠? 어떻게 해요? 내 손가락을 사용해서 말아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네. 네, 빠르게 접히죠? 다시 한번 조금 울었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으로 집어 올리는 순간 반이 접히고요. 다시 꺾어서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즉시 들고 뛸 수가 있겠죠. 바로 이것도 SpeediTail의 스피드의 요소입니다. 네. 자, 기동성. 이렇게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자, 용지 접는 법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끝으로 이런 질문들을 좀 여러분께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시간관리 도구에는요, 해야 할 일이 많습니까? 아니면 하고 싶은 일이 많습니까? 제가 단언컨대 SpeediTail 도구를 여러분이 쓰시게 되면요, 심지어 여러분이 그동안 해야 할 일로 하셨던 일들마저 많은 경우 하고 싶은 일이 될 겁니다. 제가 실제로 직장에서 경험했던 것들인데요. 그 전까지는 제가 해야만 하기 때문에 의무로서 대했던 일들이 제가 과업 베이스로, 즉 시각 베이스 시간 관리를 버리고 과업 베이스, 미션 베이스로 전환한 그 순간부터요. 제가 해야 할 일들이 자꾸 하고 싶은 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뭔가 의무감으로 어쩔 수 없이 했던 일들이 굉장히 제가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하는 일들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큰 변화입니다. 예. 타임 베이스에서 미션 베이스로 변화합니다. 즉, 시각 베이스의 좌절의 사이클에서 과업 베이스의 SpeediTail로 넘어가는 변화고요. 도구의 변화. 해야 할 일은 하고 싶은 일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의무로 했던 일들이 의미로 하는 일들로 변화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 SPEEDETAIL을 통해서 균형 성장하고요. 자기 개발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일과 삶의 균형이 맞추어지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유기적으로 협업할 수 있는지 그 지혜를 깨달아가고, 그리고 연간 목표가 매일 매순간 바라보게 되는 가슴 뛰는 목표로 변화하고, 그리고 순간순간 여러분의 머리에 찾아오는 보석 같은 아이디어가 여러분의 인생판에 펼쳐졌다가 다시 주간판에 흘러와서 그것이 실행되는 그러한 삶으로, 더욱 풍성한 삶으로 변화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SPEEDETAIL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이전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주변에 더 많은 사랑을 전하는, 그리고 직장인 분들이라면 직장에서 칼퇴하는, 그런 멋진 삶으로의 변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